안녕하세요. 기산 TV 기산 장기하입니다. 여기는 꿈을 향한 변화의 도시, 비상하는 계양, 인천 계양구청인데요. 이곳 일 층 전시실에서는 영원한 벗, 사단법인 한국수석회 인천지역회가 개최하는 제구 회 회원전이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삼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에는 인천지역회 열세 명의 회원들이 자연에서 찾아낸 자연이 빚은 주옥 같은 예술작품 육십육 점과 지역 동호인 육 인의 찬조 출품석 열다섯 점, 모두 팔십여 점의 수석이 출품되었는데요. 어떠한 작품들이 출품되었는지 전시장에 진열된 작품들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전시회 개전식에 개최되는 계양구청 육 층 대회의실인데요. 개회식에 동참해 보실까요?
사단법인 한국수석회 제구 회 인천지역회 회원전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전 세계를 이어주는 길목으로 역동적인 삶과 문화가 숨쉬는 도시 인천 계양구에서 영원한 벗 한국수석회 회원님과 전국 수석 동호인을 모시고 제구 회 인천지역회 회원전을 개최하게 되어 큰 기쁨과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회원전이 다소 부족하고 모자라는 점이 있더라도 너그러이 양해하시고 부디 정겨운 석담을 나누고 석정을 돈독히 하는 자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돌은 나를 다듬는 거울입니다. 우리는 돌에게서 많이 배워야 합니다. 만년의 묵언 수행을 하는 돌은 인간의 스승이라고도 했습니다. 멋이 담긴 전시를 보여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연이 품고 있는 수석예술은 감상자의 시각에 따라 많은 언어와 아름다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복잡한 현실에서 수석이 주는 아름다움을 감상하시고 행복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단이 어우러진 경석 작품을 보고 계시는데요. 아, 수마가 참 잘 형성되었습니다. 임진강 산지 작품인데요. 임진강 산지 작품은 인물석을, 인상석을 생각해야 되는데 지금 보시는 작품은 물고임의 경을 빚어내는 호수석 작품입니다. 많은 양의 물이 고일 것 같죠? 지금부터는 전시장에 전시된 작품들을 한 점 한 점 여러분들과 함께 이 부에 걸쳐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구 회 인천지역회 회원전 포스터 작품을 감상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바로 이 작품입니다. 전체적인 모습을 보니까 산의 모습이 떠오르고 계시죠? 좀 더 가까이 들여다보면은 쪽고석 색상을 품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패임의 경도 빚어내고 있고요. 여기도 패임의 경이, 윗부분에도 패임의 경이 있고요. 이런 부분을 보면은 돌이 살아서 숨쉬는 듯한 그런 느낌마저 들고 있습니다. 변화의 미도 있고요. 여기는 계곡을 형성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아랫부분도 깊게 패여 있죠.
정상으로 올라가면은 산봉우리가 하늘 높이 솟아있고요. 고태미가 나는 색상, 산의 모습을 연상하게 되는 경석 작품, 귀석을 여러분과 함께 감상해 보았습니다. 호수석 작품을 감상하고 계시는데요. 돌의 생김새가 참 잘생겼죠? 밑자리도 좋아서 안정감 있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상단 부분을 보면은 패임의 경과 함께 많은 양의 물이 고여 있습니다. 물의 양이 얼마나 될까요? 저 물속으로는 하늘을 흐르는 구름도 잠기는 경우가 있을 것 같고요. 오른쪽에는 언덕경 산봉우리가 솟아 있습니다. 산과 물이 어우러지는 호수의 경을 빚어낸 작품, 볼수록 멋스럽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관통석 작품을 감상하고 계시는데요. 시원스러운 투가 위아래로 크게 뚫려 있습니다. 투의 모습을 좀 더 가까이에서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경이죠. 이 투를 바라보니까 제 마음도 뚫리고 이 작품을 보고 있으면은 모든 일들이 술술 만사형통으로 잘 풀릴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께서도 하시는 모든 일들이 이 관통석처럼 만사형통하시기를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자주 탐색 다니는 인제에서 찾아낸 보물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어떤 그림이 보이세요?
아주 친근감 가는 산수도가 나왔네요.
친근감 가는 산수도가 그려져 있다고요? 아, 여러분들도 산의 그림이 보이시죠?
아, 이제 저거 나 어디
이번에는 인상석 작품을 감상해 보시겠는데요. 중절모를 쓰고 계시는군요. 어떠한 얼굴을 하고 계실까요? 얼굴의 모습인데요. 두 눈을 크게 뜨시고 입을 보면은 뭔가 침묵 속에서 약간은 마음이 좀 불편한 그런 기색이 있는 어르신의 모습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르신, 화내지 마시고 빵긋 웃어보세요.
남한강의 산지인 덕산 쪽고석 작품을 감상하고 계시는데요. 대작의 사이즈를 지닌 작품인데 앞면에는 절벽이 빚어져 있고 위로 올라가면은 넓은 평원이 펼쳐져 있습니다. 드넓은 평원에는 잔잔한 해인의 경을 이루면서 물길이 지나간 듯한, 물결이 넘실거리는 듯한 그런 풍경으로 다가오고 있는데요. 마치 땅이 살아서 숨쉬는 것 같습니다. 벌판을 지나가면은 뒤편에 아스라이 솟아오른 산봉우리가 이 작품의 멋스러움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은 느낌이 드시죠? 평원과 산봉이 어우러진 경석 작품, 멋스럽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도인의 모습이 연상되는 형상석 작품을 감상하고 계시는데요. 몸통 부분과 얼굴 부분이 선명하게 구분되고 있습니다. 고개를 앞으로 내밀고 세상 사람들을 관조하면서 바라보시는 도인, 우리들에게 무슨 가르침을 주고 계실까요? 모든 사람들이 정직하게 올바르게 살아가라는 삶의 지혜를 한 점의 돌은 우리들에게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한강 미사리에서 찾아낸 보물 호피석을 감상하고 계시는데요. 지금은 이런 작품 찾아내기 어렵고 전시장이 아니면은 감상하기 어려운 작품입니다. 호피석은 무령을 갖춘 작품을 만나기가 참 어려운데요. 이 작품은 두 마리의 동물이 서로를 마주보면서 행복해하는 그런 모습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원한 벗 사단법인 한국수석회 인천지역회 제구 회 회원전 전시작품을 감상해 보셨는데요. 이번에 감상하지 못한 작품들은 이 부에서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